요즘 보면은 뭐 미술품을 조각 투자하고 있고 또 이제 음악에 대한 저작권도 이제 조각 투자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있었던 증권으로 담기에는 조금 어려운 형태의 어떤 비정형적인 증권이었죠.
네, 안녕하세요. 웹쓰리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한 블록깨기 시즌 쓰리, 웹쓰리 사용설명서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황보미입니다. 블록깨기 시즌 쓰리, 매회 다양한 기업인분들 모시고 웹쓰리 시장의 면면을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부동산부터 음악 저작권까지 다양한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는 토큰증권의 개념과 그리고 또 시장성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눠주신 신한투자증권 블록체인 사업부 윤준호 프로님과 블로코 김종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신한투자증권 블록체인부에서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는 윤준호라고 합니다. 기존 전통 금융 인프라와 웹쓰리 인프라 사이에서 새로운 금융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블로코 김종환입니다. 어, 저는 이제 이천십이 년도부터 사실 이제 코인에 관심이 있어서 어, 가상화폐 거래소를 창업한 게 이제 제 경력의 시작이었고요. 이천십사 년에는 블록체인 기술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블로코라는 회사를 창업하면서 이제 블로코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금융위가 토큰증권을 허용한다는 발표가 있어서 분위기가 정말 떠들썩했죠. 어, 먼저 토큰증권이 뭔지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증권사에 계시는 윤준호 프로님께서 먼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이 토큰증권이란 무엇일까요?
사실 토큰 증권을 얘기하기 전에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네.
기존의 어, 가상자산, 토큰들 같은 경우에는 그 토큰에 대한 기초자산이 사실 없었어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거를 뒷받침할 만한 자산이 없었는데 증권형 토큰이라 함은 가상자산에 실제로 어떤 증권이 뒷받침되어서 그 토큰과 권리가 연동이 되는 어, 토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증권이 있고 토큰이 있으면은 토큰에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증권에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증권에서 시작을 하는 게 토큰 증권입니다. 음. 토큰 증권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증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기존의 증권 같은 경우에는 전자증권이라는 형태로 증권을 담았었습니다. 각 그 증권사와 예탁결제원에서 고객들이 무슨 증권을 얼마만큼 갖고 있는지 요거를 관리했었는데 이제 토큰 증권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에 있는 분산 원장에 올라가 있는 토큰의 형태로 증권을 담은 게 토큰 증권입니다.
토큰 증권이라고 하면 이제 결국 이제 뭐 쪼개서 파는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그 김종환 대표님 이제 업계에 워낙 오래 계셨다 보니까 그 기존에 이제 다루고 있는 토큰들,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이제 토큰화된 것, 뭐 증권들, 그리고 현재 존재하는 이제 금융 상품, 증권들 차이에서 그 세 가지를 좀 간단하게 비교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비트코인을 이야기할 때 유틸리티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는 이 토큰 자체의 목적이 특정한 이제 그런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돌리기 위한 유용성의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이제 이런 유틸리티 토큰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 있는 규제기관들이 어, 이 토큰의 목적은 아무리 봐도 이런 네트워크를 돌리기 위한 목적이라기보다는 어떤 특정한 투자 목적, 증권성을 갖고 있는 토큰들이 있다 라고 판단하는 토큰들이 있습니다. 뭐 아마 이 가상화폐에 관심이 있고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하위 테스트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건데요. 이 테스트가 유틸리티, 유용성을 가지고 있는 토큰인가 아니면 어떤 금융으로서의 투자 상품의 목적을 갖고 있는가를 테스트해보는 용도인데요. 이 하위 테스트를 통해서 이게 이제 금융으로서의 투자 상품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증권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규제의 대상이 됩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증권형 토큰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 증권형 토큰과 유틸리티 토큰만 있냐라고 하면은 굉장히 특이한 제삼의 토큰이 있는데 결제형 토큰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 뭐 이건 최근에 이제 뭐 핀마라든지 하는 이제 유럽에 관련돼 있는 이제 이런 금융기관들이 말하고 있는 것들인데요. 증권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말씀드렸던 유틸리티도 아닌데 어, 우리가 이제 온라인상에서 뭐 이렇게 가, 가상화폐 말고도 우리가 이제 뭐 옷을 산다든지 할 때 결제 목적으로 쓰이는 케이스도 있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토큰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에 사용되는 케이스를 결제형 토큰이라고 해서 어, 크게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어, 블록체인상에서 거래될 수 있는 토큰들은 결제형, 증권형, 그리고 유틸리티 이렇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크게 세 개로 나눠볼 수 있겠네요. 토큰 증권이라는 개념은 예전에도 있어 왔잖아요. 근데 요새 왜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걸까요?
토큰 증권에 관한 얘기는 사실 몇 년 전부터 나오는데 작년 초부터 이제 점점 이슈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미국 에스이씨에서 기존의 이제 가상화폐에 대해서 증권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증권성이 있다고 하면 이 토큰 같은 경우에는 증권으로 이제 받아들여지게 되고, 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상화폐 거래소나 가상화폐를 취급하는 스타트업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증권업을 운영을 하는 증권사에서 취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대외적인 환경 변화에 따라서 맞춰서 증권성을 가지고 있는 토큰에 대해서 어, 법적으로 이제 정립을 할 필요가 생긴 거죠. 두 번째로는 최근에 생겨난 이제 조각 투자라는 새로운 신종 증권의 증권을 담을 만한 규제적인 틀이 또 필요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보면은 뭐 미술품을 조각 투자하고 있고, 또 이제 음악에 대한 저작권도 이제 조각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증권으로 담기에는 조금 어려운 형태의 어떤 비정형적인 증권이었죠. 그래서 이러한 비정형적인 증권을 처리하는 그리고 담을 수 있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토큰 증권이라는 개념을 정립하게 된 겁니다.
그 외에도 그 토큰 증권화 같은 경우는 이제 업계에서 꾸준히 시도가 됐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계속 겪어오시면서 좀 흥미롭게 기억하실 만한 그런 토큰 증권화 사례 같은 게 있으실까요?
어, 사실 말씀해 주셨던 대로 토큰 증권화에 대한 이제 니즈들은 계속 시장에서 있었고, 어, 이제 그 에스이씨, 그러니까 미국 증권위원회 같은 경우는 토큰 증권 관련해서 어, 미국 어, 에스이씨가 만들어 놓은 규제 안에서는 어, 이게 이제 어떤 블록체인을 쓰건 또는 블록체인을 쓰지 않더라도 어, 특정한 요건이 만족되면 할 수 있도록 하는 길은 열려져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그 규제가 워낙 이제 타이트한 범위 안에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사업을 할 수 있는 형태가 맞나? 라는 부분에서 이제 제약 조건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오히려 이번에 이제 한국에서 입법된 사례 같은 경우가 좀 더 더 전향적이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사실 있을 정도로 공격적이긴 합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조각 투자 케이스가 더 저는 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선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상화폐라는 이제 그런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물건들이 사실 굉장히 적었었어요. 근데 이제 인터넷 기술이 발달되고 블록체인 기술이 발달되고 뭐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사람들이 기존에는 투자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물건들도 투자할 수 있는 물건으로 점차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걸 이제 유튜브 같은 채널로 보시겠지만 어, 이런 채널을 통해서 이제 제가 정보를 접하게 되는 채널도 늘어나고 전문성이 증가하면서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주식, 뭐 좀 더 공부하신 분들은 채권, 아니면 뭐 이티에프, 보험 이런 이야기만 하다가 아, 이런 것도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되면서 사람들이 이제 투자하는 베리에이션이 늘어나고 내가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요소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조각 투자 같은 걸로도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겠구나라고 사람들이 이해하게 되면서 그런 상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거를 메꿔주는 상품들이 이제 점점 말씀하셨던 이런 증권 토큰 이런 형태로 등장하기 시작했고요. 사실 최근에 이제 그런 어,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이제 사모펀드 중에 하나인 케이케이알이라는 곳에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펀드의 일부분을 토큰 증권 형태로 이제 재유동화하는 이런 상품들을 출시를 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공모라고 하죠. 사십구 명 이상이 이제 돈을 모으는 행위가 기본적으로 한국에서는 다 제도적으로 금지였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풀림으로써 아, 우리가 이제 계모임 말고도 사람들이 이제 돈을 이렇게 모아서 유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 라는 길이 열림으로써 더 창의로운 금융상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죠.
네. 아까 조금 전에 미술품이라든지 음악 저작권 얘기해 주셨는데 이 토큰 증권을 발행하기 좋은 자산군은 어떤 기준으로 좀 판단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토큰 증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유무형의 어떤 자산을 해야 된다, 이러한 경계는 일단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산에 대한 가치평가, 올바른 가치평가를 할 수 있는 방법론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된 자산군에 대해서 토큰 증권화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치평가하는 방법 중에서 이제 뭐 수익환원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 자산으로부터 일정한 그 캐시 플로우가 들어올 때 그 캐시 플로우를 기반으로 그 자산에 대한 가치를 평가할 수 있어서 이 자산은 뭐 대충 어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겠구나 하는 기준이 있어야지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보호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정한 어떤 캐시 플로우가 있거나 과거에 어떤 프라이스 히스토리가 있어서 얼마쯤의 거래가 되, 되어 왔다, 혹은 주변의 자산군들이 얼마쯤의 시장에 형성되어 있으니 이거와 비교했을 때 이 자산은 얼마 정도 되겠구나 하는 가치 산정이 어느 정도 가치 평가가 가능한 상품들을 이제 토큰 증권화 하는데 좀 더 유리한 상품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서 매달 이제 임대 수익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 임대 수익을 가지고 부동산이라는 투자 대상에 대해서 평가를 내릴 수 있고 그거와 연계되어 있는 토큰 증권의 가치를 평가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미술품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쭉 거래되어 왔던 어떤 가격에 대한 히스토리가 있고 미술품의 작가가 이제 페인팅한 다른 미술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이 미술품은 얼마쯤 되겠다라는 논리적인 이제 가격 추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토큰 증권의 좋은 상품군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대체로 유동화하기 어려운 고가의 자산군들이네요.
어, 그것도 이제 토큰 증권을 함으로써 장점인 거죠.
음, 김종환 대표님 의견도 궁금해요. 어떤 기준으로 발행하면 좋을까요?
오, 저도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 더 고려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사실 매몰 비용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미 지금 기존 시장에서 잘 작동하고 있는 상품에 이제 중복 투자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예를 들어 지금 이제 부동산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부동산을 거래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들이 고차가 돼 있는데 갑자기 다른 방법으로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인식을 바꾸는데도 사실 돈과 시간이 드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뭔가 어 비슷한 산업 영역이 아니라 그렇게 가격을 형성할 수 있는 다른 산업 영역에서 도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
네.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가장 좀 재밌게 보고 있는 거는 해외 이제 사례긴 한데 그 파이프닷컴이라고 하는 그 revenue based financing이라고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소상공인들의 결제 내역을 음. 기준으로 그 소상공인들이 출시할 이제 신제품의 수익에 대해서 수익증권을 발급해주는 서비스예요. 마약베개나 이런 이제 인스타에서 이렇게 파는 이런 상품들을 한 번쯤 보셨을 건데 뭐 이렇게 잠이 잘 오는 토퍼 이런 그런 상품들이 출시될 때 이런 상품군들은 이제 되게, 되게 비슷한 매출을 기록을 하고 이제 매출처만 이제 에스엔에스로 바뀌었다 뿐이지 음.
음, 네.
수익 구조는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수익을 기반으로 새로운 창업 상품이 나왔을 때 그 수익을 쉐어하는 이런 이제 수익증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크라우드 펀딩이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네, 근데 크라우드 펀딩은 기본적으로 이제 수익에 대해서 펀딩을 하는 게 아니라 채권을 잡는 건데 얘는 이제 그 수익을 나눠 갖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떤 특성이 있는 것들이 이제 STO 시장으로 들어오기 쉽다의 관점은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기존 전통 금융권 내에서도 우리가 이제 시장이 많이 크게 만들어져 있는 주식, 채권, 외환, 뭐 commodity 이런 걸 제외하고도 사실 뭐 한 십 년 전부터였었나? 이제 증권사들이 많이 하던 게 이제 대체 투자 쪽, 지금까지 제도권화 되지 않았던 그 상품들에 대한 투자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영역에서 대체 투자군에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품들이 좀 있을까요? 투자자들의 수요가 좀 더 있고 관심을 받고 있는 군.
어, 최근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오브젝트 금융 이런 분야에서 많이 토큰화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 금융이라 하면 뭐 항공기라던가 뭐 선박 이, 이런 특정 오브젝트에 대해서 수익 배분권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더 구조적으로 만들어서 어, 투자자들에게 이제 토큰 증권화 하려는 움직임이 지금은 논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토큰 증권이 발행이 되면 투자자들 사이에 거래되는 이 차 시장 거래가 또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어, 발행하기 전에 투자자의 수요를 확인하거나 또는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정확한 예측이라는 건 항상 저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이제 아까 valuation이라는 이야기를 잠깐 해주셨지만 그 부분에서 간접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이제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저희가 이제 최근에 가장 어, 그 협업을 하면서 재밌게 이야기를 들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유튜브의 수익을 쉐어하는 수, STO 상품을 준비하고 있는 팀이 있습니다.
음. 오. 오, 참신한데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매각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잘 나가는 유튜버가 뭔가 새로운 채널을 개설을 할 때 유튜브에 이제 수익을 여러 명과 같이 이제 쉐어를 하는 이제 STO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음.
사실 이제 유튜브 촬영이라는 게 한 명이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이제 공공으로 참여하게 되는데, 이걸 이제 뭔가 지분 구조 형태로 회사처럼 에스티오로 만들고 같이 성장하는 그런 구조를 이야기하는, 유튜브의 수익이라는 건 결국 유튜브 이제 구글 대시보드에 가면은 수익 이렇게 딱 찍혀 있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런 건 이제 에이피아이 형태로 그냥 호출하면은 바로 우리가 이제 투명하게 불러올 수 있는 영역에 있거든요.
그렇죠.
어, 사실 이제 금융권에서 마이데이터라고 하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투명하게 만들고 있지만 이미 이제 아이티 세상에서는 이런 데이터들이 다 투명하게 공개가 되고 있고 에이피아이라는 형태로 이게 제공이 되고 있는 영역에 가깝습니다.
네. 음. 네. 네.
우리가 헬스 데이터에서도 사실 에이피아이라는 걸 쓰고 있고 뭐 financial 영역에서 쓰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잘 활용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뭐 오브젝트 금융이라든지 뭐 탄소 배출권 다양한 영역에서 그 로우 데이터들에 대한 이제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윤준호 프로님께서는 어, 많은 수요를 기대하는 특정 분야가 좀 있으실까요?
사실 수요를 예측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토큰 증권 현재 진행되어가는 상황을 보면은.
네. 네.
그치만은 이제 제가 감히 예상을 해보자면은 토큰 증권 같은 경우에는 단어 자체에 토큰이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어, 기성세대보다는 이제 이십, 삼십 대 엠지 세대들이 아마 많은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음.
또 이제 소액 단위의 투자가 많이 활발하게 일어날 것 같기 때문에 더욱이 이제 이십, 삼십 대의 투자가 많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네. 네. 네.
이런 이십, 삼십 대의 특성을 미루어 보아서 아마 아이피 쪽과 관련된 기초자산을 가지고 있는 어, 토큰 증권에 대해서 수요가 많을 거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뭐 예를 들어 뭐 가령 요즘 인기 있는 넷플릭스 오티티가 뭐가 있죠? 그 피지컬 백. 요즘 유명하잖아요.
아, 네. 핫하죠. 네.
네, 뭐 피지컬 백 같은 그러한 오티티 서비스에 대한 수익 청구권, 수익 증권을 이제 토큰 증권으로 만들어서 이제 투자자들에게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거나, 아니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유튜브에 대한 수익에 대한 청구권, 요거를 토큰 증권으로 만들 수도 있고, 나아가서 뭐 웹툰, 드라마 이런 쪽으로 어, 토큰 증권 상품을 만들었을 때 수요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영역이 정말 다양하네요. 근데 그중에서도 이 부동산을 조각 투자로나마 소액으로 보유할 수 있다면 귀가 정말 솔깃해지실 만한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투자자가 아닌 토큰 증권을 발행하는 건물주 입장에서는 생각이 좀 다르지 않을까 싶거든요.
부연 설명을 드려보면 제가 건물주인데 토큰화가 됐어요. 근데 새로 입주하려는 곳을 가격 협상을 하고 있는데 전날 밤에 건물 가격이 폭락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또 재협상에 대한 요구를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동산이라는 거는 지금까지는 훨씬 더 안정적인 자산군으로 분류가 되고 있었는데, 유동성 마켓에서 이게 풀렸을 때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 발행하는 쪽에서 유동화에 대한 특장점은 가져갈 수 있지만 반대로 가격 변동성에 노출되는 것 때문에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시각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좀 어떻게 보실까요?
저희가 그 예탁원 사업하면서도 이제 비슷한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어, 어떤 이제 투자에 관련돼 있는 지분 투자라는 거라든지 아니면 조각 투자라고 하면은 가장 많은 권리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수익에 대한 청구권이다라고 해도 내가 이제 이 빌딩에 대해서 어떤 지분의 몇 퍼센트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 의사결정에 대한 권리도 내가 갖고 있다고 착각을 하시고 뭐 그런 이제 그냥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어느 정도는 있지 않나요?
아, 아니 근데 수익에 대한 청구권이라고 하면 사실 수익에 대한 권리만 갖고 있는 거지 법적으로. 음. 의사결정의 의결에 대한 권리를 갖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흔히 말하는 그런 이제 뭐 이게 사실 주총꾼이라는 단어는 이제 주주니까 당연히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지만 소액주주시니까. 근데 사실 이제 엄밀히 말하면 그런 권리들에 대해서 예탁결정도 그렇고 이 에스티오라는 사업에서 그렇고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이 불완전 판매입니다. 음. 정확히 에스티오가 담고 있는 권리가 무엇인가. 우리가 이제 가상자산에서도 이제 가장 문제시 삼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가상자산 안에 담겨 있는 권리가 뭐 의결에 대한 권리인가, 이 다오라고 하는 재단에 대해서, 아니면 이 다오의 수익에 대한 어떤 권리인가, 이 부분에서 명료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 권리들은 가장 비싼 가격에 내가 살 수 있는 권리를 사고 파는 사람들은 가장 적은 권리를 준다. 이 부분을 제일 우려하시거든요, 규제 당국들은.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적절한 공시와 교육을 통해서 그 투자자분들한테 고지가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정확히 그 고지를 또 알고 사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이제 그걸 파시는 분들도 내가 정말 이제 의결에 관련된 권리를 파셨고 그런 부분을 다 포함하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그런 유동성에 노출이 돼서 어떤 어, 재협상이라든지 이런 의무가 생긴다고 하면 나한테 당연히 이제 어, 신의성실을 다해서 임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반대로 이제 이게 수익에 관한 권리고 하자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그런 거에 대해서 신의성실을 다해서 할 의무는 없겠지만 도의적으로는 <laughs> 뭔가 양심의 책임은 지시, 지셔야 되지 않을까. <laughs>
토큰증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구조가 정형화된 증권에 비해서 굉장히 비정형적이에요. 권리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혹은 수익에 대한 부분 이런 거에 대해서 투자자도 그렇고 발행자도 그렇고 둘 다 그래서 충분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고 충분하게 이해를 한 상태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공시와 관련된 어떤 인프라도 굉장히 마련되어야 될 것 같고, 이 공시를 했을 때 이거를 이해할 수 있는 투자자들의 어떤 전문적인 지식도 어느 정도 요구할 것 같습니다.
네, 일반 투자자들도 이 투자기회 확장이라는 이면에 위험 요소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위험 요소의 확장이 당연히 존재한다라고 이제 보셔도 되지만 반대로 그 위험 요소를 확장해 준다는 이야기는 내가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범위도 확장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번에 입법이 되면서 이제 저희 저도 이제 굉장히 많은 회의에 들어갔지만 그 기조 자체는 기존의 이제 금융의 기조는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제 금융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어떤 울타리 안에서만 이제 금융을 이제 접해야 된다라는 기조가 이제 사실 저변에 굉장히 많이 깔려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이런 뭐 가상화폐 붐이라든지 좋은 시장도 있고 나쁜 시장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이제 행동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 학습도 하시고 스스로 공부도 하시고 뭐 유튜브건 <laughs> 이렇게 창구에 가셔서 학습을 하시건 다 정말 많이 배우셨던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런 기회도 증가를 하셨기 때문에 뭐 본인들이 이제 많이 선택을 하신다 그러면은 나는 이제 이런 금융의 학습을 통해서 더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로 더 많은 수익을 내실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서비스를 사용하셔서 공격적으로 이제 뭔가 할 수 있고 도움을 받아서 전문가들의 뭐 이제 뭔가 그런 도움을 통해서 어 이런 게 요새 뜬대라고 하면은 뭐 드림플러스 같은 것을 통해서 <laughs> 더 좋은 서비스 이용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틈새 홍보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근데 한국은 이제 막 토큰 증권이 제도권으로 편입될 예정이잖아요. 근데 아까 잠깐 해외 사례도 언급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한국 시장을 예측할 때 좀 참고해보면 좋을 만한 해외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당연히 이제 한국에서 금융을 이야기하면서 미국 시장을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오씨씨와 에스이씨라고 하는 두 가지 이제 뭐 통화청이랑 이제 자본시장 관련되어 있는 이제 두 가지 규제기관을 통해서 한국 시장에 대해서 발을 맞춰라 라는 이제 이런 pressure를 이제 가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음. 네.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어, 한국 규제랑은 조금 다르게 기본적으로는 이제 시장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형태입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이라는 말씀을 드렸던 게 어, 미국의 이제 모든 자료들을 다 reporting 할 것이라는 전제를 깔고 있고 그 reporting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강력한 처벌을 합니다.
네.
어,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미국의 이제 모든 법 체계는 기본적으로 불문법. 그러니까 이제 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대신에 건 by 건으로 판단해서 미국이 생각하는 정의에 어긋났을 경우에 처벌하는 그런 체계고, 한국은 이제 성문법. 음. 법에 존재하지 않으면 다 일단 기본적으로 불법이고 음. <laughs> 대신에 이제 거기에 따라가도록 이제 하는 네. 이 법 체계가 이제 완전히 법 지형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이 두 가지에 있어서의 좀 불협화음이 사실 존재하는 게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가상화폐 관련해서 법이 어느 쪽인지 모르겠으면 하지 마 라는 입장인 반면에 미국은 이제 법이 어느 쪽인지 모르겠으면 해도 되는데 음. 뭔가 이제 뭔가 이게 자금 세탁이라든지 이런 불법일 것 같으면 못하게 되는 그런 형질을 갖고 있거든요.
음. 네.
미국의 사례들을 참고하되 좀 우리가 강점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강점을 가져가야 된다 라는 게 이제 현재 지금 한국에서 입법이 이루어지고 있는 방향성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케이케이알이라든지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도 그 재난지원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블록체인 STO 기반으로 이제 뭔가 펀드를 조성해서 하는 그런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네.
이런 사례들이 이제 아마 좀 우리가 참조해 볼 만한 좀 긍정적인 사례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종환님께서 미국 사례를 들려주셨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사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사실 혼자 할 수 없는 게 블록체인이에요. 블록체인의 특성상 여러 군데의 기관들이 모여서 어떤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하는 게 이제 블록체인의 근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프라이빗 블록체인의 근간이죠.
네.
이 구조상 어, STO 산업을 형성하는 각 어, 금융기관들, 그리고 발행사들, 그리고 참여하는 투자자들, 이런 이 파티들 간에 어느 정도의 그 컨소시엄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현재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컨소시엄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로 너무 자기만의 어떤 이익을 쫓아서 어, 다 가져가려고 하면은 사실 이 컨소시엄이 이루어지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서로의 이해관계를 맞춰가면서 하나의 컨소시엄을 만들고 그 컨소시엄 내부에서 증권사들이 모여서 컨소시엄을 만들고 이 컨소시엄 내부에서 블록체인을 형성을 하고 그 위에서 새로운 자산들을 발행을 하고 이런 식의 어떤 프로세스가 잘 정립이 되어 있거든요. 그에 반면에 우리나라는 아직은 이런 에스티오를 구성하기 위한 어, 증권사들의 협업이라던가 혹은 증권사와 예탁결제원 혹은 증권사와 어떤 은행의 어떤 컨소시엄이라든가 뭐 협업 관계가 잘 정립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본의 이런 사례들을 조금 받아, 본받아 가지고 구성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미국과 일본의 사례까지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윤준호 프로님께서는 특별히 많은 수요를 기대한 특정 분야가 있으실까요? 네.
우량한 비상장 주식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두 대표님이 나와 계시는데 이제 블로코라는 어떻게 보면 우량한 기업, 비상장 기업, 그리고 이제 쟁글이라는 비상장 기업에 대한 어, 주식이 토큰 증권으로 나오면은 정, 저는 이제 충분히 살 의향이 있습니다.
저도 쟁글은 사고 싶습니다.
아, 네.
<laughs> 어떻게 의향이 어떠신가요?
아직 유동한 니즈가 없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토큰증권의 개념을 짚어보면서 한국과 해외의 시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주에도 신한투자증권 윤준호 프로님과 블로코 김종환 대표님 모시고 토큰증권에 대해 좀 더 깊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깨기 시즌삼 웹쓰리 사용설명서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